안녕하세요, 육년근입니다. 오늘 만든 요리는 골뱅이 무침이었습니다. 각종 야채와 골뱅이를 새콤달콤한 양념장과 함께 잘 버무려 술안주나 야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우선 준비된 야채들을 원하시는 크기대로 슬라이스, 어슷썰기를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야채를 썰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야채는 상추, 대파, 오이, 양파, 당근인데 필요하시면 기호에 따라 더 추가하시면 더 좋습니다. 야채는 드시기 편한 크기로 적당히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막 던지는 것 같지만 터프한 남자가 요리를 하면 진짜 멋집니다. 저는 아니고요. 상추는 제가 직접 기른 것인데 집에서 손쉽게 기를 수 있는 야채이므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양념장은 고추장 2큰술, 굵은 고춧가루 2큰술, 설탕 2큰술, 간장 2큰술, 식초 4큰술.
골뱅이 무침에서 가장 중요한 양념장을 만들 때 사용하고 계량했던 수저의 크기는 보통 저희가 밥을 먹는 수저이고, 영상을 찍을 때 다른 수저를 사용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각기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조절하셔서 양념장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양념장을 만들 때 팁을 드리자면 사이다나 갈은 사과와 함께 캔에 들어있던 골뱅이 국물을 조금 양념장에 부어주시면 더 풍미가 가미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양념장은 바로 드셔도 괜찮긴 하지만 하루 정도 숙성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주재료인 골뱅이는 보통 2분의 1로 잘라주시는데 한 입 가득 물컹한 식감을 원하신다면 굳이 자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골뱅이를 잘라봤으니 한번 맛보겠습니다. 맛이 끝내주네요. 이제 각종 야채와 골뱅이, 양념장을 골고루 묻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세게 주무르시면 야채에 숨이 죽을 수가 있으니 적당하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한 고소함이 가득한 참기름도 적당히 뿌려주세요. 완성된 골뱅이 무침을 그릇에 담아보겠습니다. 이 그릇은 배달 용기인데 환경을 위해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배달 음식 시켜 드시고 재활용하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소면은 골뱅이 무침과 환상의 짝꿍인 거 아시죠? 소면도 삶아서 함께 드시면 출출할 때 든든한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잘 볶은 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맛있게 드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